이 시간 말씀 나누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벧엘의 하나님입니다. 요절은 이십팔 장 십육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십육 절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되셔서 이들을 아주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또 이들을 <clears throat> 인생 문제 가운데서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또 그들을 도우시고 이런 문제들을 극복하고 또 복의 근원으로 쓰임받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야곱이 나그네 인생을 사는 가운데 벧엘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건을 배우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난 때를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또 이 시간 우리 각자에게 또 <clears throat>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만나주시고 또 우리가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을 깊이 알고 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서 자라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종을 긍휼히 여기사 말씀을 잘 드러내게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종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 야곱은 <clears throat> 형의 살인적인 증오심 때문에 도저히 부모님 곁에 또 그 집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형 에서를 피해서 밧단 아람으로 가는 도중에 벧엘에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야곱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함으로써 그는 거듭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신자의 모형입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에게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과 또 믿음의 조상으로서의 면모를 볼 수 있습니다. 이삭에게서는 하나님의 아들됨과 순종하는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에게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투쟁하는 삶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야곱에게서 옛, 옛 본성과 새로운 본성 사이에 치열한 투쟁을 보게 됩니다. 또 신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됨과 종이라는 이중적인 신분이 있습니다. 야곱이 외삼촌의 집에서 종으로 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딸로서 정체성이 있을 때 우리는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합당하게 섬기고자 한다면 먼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기에 앞서서 그의 권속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아들이 되는 것과 종으로서 섬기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신자의 삶이 어떠한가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리브가는 이삭에게 말합니다. 나는 헷사람의 딸들 때문에 사는 게 아주 넌더리가 납니다. 야곱이 이 땅에서 사는 사람들의 딸들 곧 헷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아들인다고 하면 내가 살아있다고는 하지만은 나에게 무슨 재미로 어, 산단 말입니까? 이렇게 이삭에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삭이 야곱을 불러서 복을 빌어주고 당부를 하였습니다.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아라. 이제 곧 밧단 아람에 계시는 브두엘 외할아버지 댁으로 가서 거기에서 너의 외삼촌 라반의 딸들 가운데서 네 아내가 될 사람을 찾아서 결혼하여라. 이삭은 이제 온전한 분별력을 가지고 야곱을 진심을 다해서 축복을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민족을 <clears throat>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에서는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시게 하지를 못하였습니다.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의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습니다. 에서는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했지만은 영적인 가치관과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은 먼저 거듭나야 됩니다. 영혼이 죽은 상태에서 살아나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사람이 거듭나고 새 생명을 얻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성령의 역사하심으로만이 가능한 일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상태에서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애를 써도 하나님의 원수 노릇만 할 뿐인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선과 노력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야곱이 고향을 떠나서 하란으로 가다가 해가 지자 거기에서 하룻밤을 지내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그가 꿈을 꿨습니다. 그가 보니 땅에 <clears throat> 사닥다리가 있고 또 층계가 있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아 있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층계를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가장 두렵고 무력한 상태였습니다. 야곱이 바로 이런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에게 무슨 자격이 있어서 이런 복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야곱에게 무슨 공로가 있어서 이런 놀라운 특권이 주어졌습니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절대적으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이 꿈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요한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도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여기서 사닥다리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가리킵니다. 그는 하늘과 땅 사이에 무한한 간격을 잇는 다리가 되십니다. 우리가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십니다. 사닥다리가 땅에서부터 땅으로부터 하늘에까지 다 있는 사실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하게 준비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 사닥다리는 지금 경노한 형을 피해서 도망치고 있는 야곱이 누워있는 그 자리에까지 내려왔고 하나님 자신에게까지도 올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늘과 땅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집이요, 예수님 자체가 성전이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늘의 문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사닥다리 꼭대기에 서서 야곱에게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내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야곱은 말로만 듣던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야곱에게도 찾아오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을 야곱에게도 그대로 주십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과 이삭에게는 약속을 주실 때 조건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말씀하셨고, 이삭에게는 약속의 땅에 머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야곱에게는 아무런 조건도 하지 아니하시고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도망가는 야곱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이곳을 떠나, 떠나고 싶어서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형 에서를 피해서 도망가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적인 아내를 얻기 위해서 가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조건 없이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특히 하나님은 홀로 있는, 정말 가족을 떠나서 이 앞으로 나가야 될 그 길이 알 수도 없는 그런 막막한 가운데 홀로 있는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약속보다도 확실한 보장이 되는 것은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은 항상 택하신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함께 하셨습니다. 또 요셉이 형들의 시기를 받아서 애굽에 팔려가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양을 치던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보내실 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앞둔 여호수아에게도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약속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명령을 하신 후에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셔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나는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clears throat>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고 생명을 키우는 일을 하도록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그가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도록 지혜와 능력을 끊임없이 공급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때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시며 순종할 때 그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나의 고집과 불순종, 자기 중심성을 부인하고 회개하며 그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그의 거룩하심에서 자라가도록 하십니다. 내가 어디가 잘나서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일을 하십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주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잠이 깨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이 두려움은 경건한 두려움으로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생기는 두려움인 것입니다. 모든 경배행위는 경, 이 경건한 두려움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두려움 속에서 자신이 누운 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집에 누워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자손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또한 이 가나안 땅을 그의 자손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베개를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습니다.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였습니다. 루스는 분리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분리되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남으로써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게 하십니다. 기름을 부은 것은 하나님을 <clears throat> 발견한 신성한 장소라는 표시입니다. 기둥은 <clears throat> 하늘의 사닥다리를 상기시키는 그 꿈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 돌 꼭대기에 기름을 부었는데 이것은 여호와 앞에 드리는 예물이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 대한 <clears throat> 헌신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제의였습니다. 벧엘은 하나, 야곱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자립적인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시작한 장소인 것입니다.
이때 야곱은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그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자신에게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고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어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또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서원을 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의 수준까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평안 대신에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자신이 하나님께 무언가를 행하겠다고 말함으로써 율법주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 안식하며 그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대신에 이런저런 조건을 제시하면서 하나님과 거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의가 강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심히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조건, 조건을 붙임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모독하는 어리석음에 떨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야곱의 소원은 하나님이 야곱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구원 역사에 비해서 지극히 율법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소원은 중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곱은 부모님의 신앙의 영향력 속에서 살았지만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인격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서원한 이후부터는 하나님 앞에서 자립적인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참된 인생은 하나님 앞에서 자립적이고 인격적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거듭나면서부터 실제적인 인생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적인 삶을 살 때 내면이 변화되고 그 인생에 열매가 맺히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도 이 하나님께 붙잡히기가 싫다고, 하나님께 매이기가 싫다고 서원하지 않습니다. 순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궁지에 몰리게 되면은 하나님을 붙잡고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도 사실은 하나님의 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 이삭은 순종이 신앙적인 특징이라면 야곱은 성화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야곱의 인생 여정을 보면은 자기 중심적인 인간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점진적으로 변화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곱의 변화는 벧엘에서 하나님의 은혜로운 개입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또 가정생활의 고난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변화가 이루어지고 얍복강에서 결정적인 변화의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기 의지와 힘을, 힘을 의지하던 야곱이 하나님의 주권에 깨지고 박살이 나서 이 굴복을 한 것입니다. 성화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자아의 부서짐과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것입니다. 말년에 그는 성숙한 모습으로 자녀들과 애굽왕 바로까지 축복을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이 성화에 대해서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효력 있게 부르심 받고 거듭난 자들은 그들 속에서 새 마음과 새 영이 창조되었을 때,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의 덕을 통해 그리고 그들 속에 거하는 그의 말씀과 성령에 의해 실제적으로 거룩하여진다. 몸 전체에 대한 죄의 통, 통치가 파괴되고 그 정욕들은 점점 약해지며 억제되고 그들은 모든 구원의 은혜 안에서 점점 살아나고 강해져서 그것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게 된다. 성화는 죄의 지배권이 결정적으로 파괴되는 순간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과 연합하여 새 피조물로 거듭나는 순간부터 우리는 거룩한 자라는 정체성과 또 상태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참된 신자는 정욕들이 점차로 약해지고 구원의 은혜는 점점 더 살아나고 강해져서 은혜 속에서 강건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는 은혜와 능력과 사랑이 없다면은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신자의 삶을 내 힘으로 산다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능한 것, 가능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항상 두 국면을 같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이고 인간의 책임이 그 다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뿐만 아니라 인간의 책임도 강조되어야 됩니다. 그 관계는 유기적으로 발전이 됩니다. 하나님 스스로가 무한하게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역시 거룩해야 될 당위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성화의 수단은 그리스도와의 신비적인 연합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반드시 성령의 사역으로 가능합니다. 성령은 성화를 신자들에게 적용시키는 사역을 감당하실 뿐 아니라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신적인 원동력을 끊임없이 신자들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는 오늘 야곱이 벧엘에서 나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써 거듭나고 새 생명을 얻게 됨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출발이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사람이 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여겨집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고 성숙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양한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경건한 사람으로 자라게 하십니다. 우리의 나그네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은 나의 진정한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이 시간 나를 처음 부르신 그때를 기억하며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기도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활활 타오르게 될 때 기쁨으로 또 자발적으로 헌신하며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거듭나게 거듭나 새 사람 되게 하시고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럼 이 시간 우리 잠깐 침묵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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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 거듭나지 못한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고 모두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거듭나 새 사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예수님을 또 하나님을 영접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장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주의 이렇게 정의를 이기시고 우리 것들을 다스려 주시고 아버지 성령의 인도하심에 믿음을 순종하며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에서 자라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도와주시고 모든 주님 앞에 큰 사랑으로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귀하신 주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인간적으로 바로잡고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인격적으로 찾아주시고 만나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 각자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말씀하셨고, 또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하시고, 또 우리로 하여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시고, 일생토록 주님의 거룩하심에서 주님의 사랑에서 자라가도록 이끌어 가시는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하고 찬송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 주권과 부르심의 은혜를 영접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가운데 또 주님의 주시는 이런 사랑과 능력으로 또 이웃을 사랑하고 또 섬기는 어, 또 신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귀한 시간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